수도권 최고 인기 지역 임야입니다. 평수 수만 평이고요. 해당 물건은 요겁니다. 소나무산입니다. 소나무 조경수로 시가 4천억 이상 있습니다. 그 소나무 조경수 값어치는 조선일보 2010년 기사 소나무 끝나무 한 그루에 2천만 원 훌쩍. 조경수 갖다가 심는 이유, 아파트 분양 잘 되니까 40cm 이상 특수목 2천만 원에서 3천만 원 2010년 시가입니다. 지금은 더 비싸졌고요. 그 2천만 원에서 3천만 원 소나무는 바로 요겁니다. 요런 거는 1억이 넘고요. 요런 거는 8천만 원 정도 합니다. 요런 찌들목, 이런 거에 3분의 1, 한 절반 정도 되는 두께, 그게 2천에서 3천이에요. 요거는 80cm 넘는 거예요. 지름이. 이거는 지름이 1m가 넘습니다. 롯데캐슬 아파트 들어가는 입구에 1m 넘는 소나무 세 그루 심어놨는데 시가 10억 전후하는 거예요. 저거. 저런 거 심어놓는 이유는 아파트 분양이 잘 되니까 이런 걸 심어놓는다는 겁니다. 이런 문양을 찌들목이라고 하고, 이런 것들 시가가 그렇다는 겁니다. 2천만 원에서 3천만 원 소나무, 이 땅에 소나무 4천억 이상 있습니다. 이건데 전부 소나무산이에요. 경사 무지하게 완만합니다. 이 땅은 요쪽 계획관리고요. 요쪽에 계획관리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위에는 보존관리예요. 여기에 나라 땅 지적상 도로가 이렇게 있고요. 그게 이렇게 여기까지 있고, 그 다음에 국어고, 그래서 이 땅까지 들어가려면 저 아래 나타나는 저 전원주택 옆에 트럭 세우는 거, 하얀 트럭, 그게 나라 땅이에요. 그런데 저기에 저렇게 내 땅 하고서는 문까지 막아놨어요. 그리고 트럭으로 저렇게 막아놨는데요. 요게 나라 땅입니다. 요거 나라 땅이에요. 집 옆에 이거 이렇게 요거 나라 땅입니다. 트럭 세우는 집 옆에 이리로 들어가면 됩니다. 그러면 내 땅 들어가는 도로 조건 문제가 없습니다. 저 부분을 잠시 후에 현장 촬영한 거 보여드리겠는데, 천관을 나라 땅을 한 3분의 2 정도 먹고 막아놨더라고요. 이 물건의 핵심은 요 집 시작하는 여기에 이렇게 문을 막아놨는데 요게 나라 땅입니다. 요거 이렇게 이리로 들어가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그 부분 막아놓은 거 먼저 보여드릴게요. 그것이 가장 중요해요. 이 땅은.
해당 물건지 요거 들어오는 찻길, 차 들어와. 그리고 여기 이렇게 되어 있는 옆에 길, 요 흙길이 들어가도 되는 길이야.
이거 나라 땅입니다.
이리로 쭉 들어가는데 해당 물건지는 여기 있는 산이고 저기 농업용수가 다 들어와 있고 산은 아주 상당히 평이해.
전부 소나무예요. 전기 다 들어와 있고, 예, 산은 상당히 완만합니다.
전체가 소나무야. 97.31% 전부 소나무 산이야. 이리로 올라가는 거, 트럭 들어가는 건 문제가 없고, 승용차 낮은 거는 요 풀,
예, 가운데 저 풀에 긁힐 거예요. 아마 바닥.
요 풀을 무슨 풀이라 그러지? 강아지 풀. 강아지 풀을 바닥에 좀 긁으면서 들어갈 생각만 문제 없으면 올라와도 돼요. 저 앞에 집 거기까지 차가 들어가고 그 안에 트럭을 하나 세워놨는데 그게 아주 웃기더라고. 저 문 만들어 놓은 거 저기 한 3분의 2가 나라 땅인데 그거를 이렇게 막아 놨더라고. 그러니까 들어가는 거 문제 없어요 여기.
여기까지 차 들어오고 요 집 뒤에 트럭이 한 대 세워져 있는데 요 집, 한 요 정도서부터 여기가 나라 땅이야. 그런데 지금 이걸 이렇게 막아놨단 말이야. 그래서 지난번에 들어왔을 때 저 뒤로 내가 겨서 들어갔는데 여기서부터 여기 지금 홈파이어 있잖아.
네, 펜스를 저렇게,
요거 구거. 여기서부터 펜스 둘러친 거, 가운데 자물통 잠가는 거, 여기까지 나라 땅이야. 여기서부터 요렇게. 그러니까 이거 헐어내고 요쪽으로 이 집 바로 옆에 잔디로 보이는 거 저것도 나라 땅이니까 이리로 길래 가지고 들어가면 돼. 그래서 이렇게 들어가면 그 다음부터는 더 넓어져. 저 위에 웃기게 이 땅은 저 위에가 지적상 도로가 있어. 거기서부터 내려와. 그게 만나면서 이 뒤에 집 뒤에는 훨씬 넓은 면적이 있는데 요렇게 들어가서 요렇게 간 다음에 요렇게 올라가. 그거는 드러나고 다른 위성으로 설명을 드리겠고, 아무튼 간에 들어가는 거 문제가 없다고. 이렇게 막아놓은 거 이거 불법으로 나라 땅을 자기가
예, 요게 여기서부터 나라 땅에 이만큼. 근데 지금 나라 땅을 이렇게 막아 놓은 거고요. 그 땅이 이렇게 해가지고 턱이 이렇게 지고 여기가 꺼져 있습니다. 이게 구거예요. 전체 구거입니다. 그런데 저렇게 막아놨어요. 그래서 이 물건은 중요한 물건이라 제가 현장을 지금 두 번째 온 건데 이렇게 돼가지고 요거 구거입니다. 여기까지 전부 구거예요. 그래서 첫 번째 왔을 때는 이렇게 막아놔서 옆으로 이렇게 해서 겨가지고 갔어요. 그래서 이 옆에 구거를 계속 기면서 쭉 올라갔는데 나올 때는 이쪽으로 나와가지고 펜스 옆에 요 나무 사이 옆으로 해서 그냥 이렇게 빠져나왔습니다. 이거 전부 나라 땅이에요. 이만큼. 이거 문짝 두 이만큼 세 칸 전부 나라 땅입니다. 이거 차 들어가는 데는 전혀 문제없는 폭 나와요.
땅 막아놓고 여기 내 땅 지금 그려놓은 건데 이거 아니요. 여기서부터 이만큼 나라 땅이니까 그 폭은 지금 여기 올라오는 이 폭보다 넓어. 그러니까 차 올라오는데 전혀 문제가 없는 거고, 그리고 저 땅은 뒤에 소나무 엄청 많고 완만해. 차 들어오는 거 문제 없어.
예, 이 부분 다시 설명을 드리면은 여기 지금 트럭 서 있잖아요.
여기 길처럼 보이죠? 이게 나라 땅이라고요. 이만큼이. 문은 이렇게 돼가지고 여기 쳐놓은 거고, 문에 전부 4칸 창살 중에 3칸이 나라 땅을 침범한 거라 그거 나라 땅이니까 이렇게 들어가면 됩니다. 트럭 세우는 거 나라 땅이에요. 옆에 이렇게 이거 나라 땅이에요. 이렇게 들어가면 돼요. 내 땅은 지금 이겁니다. 들어가는 건 문제 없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들어가시면 돼요. 그러면은 저 집 우측 내 땅입니다. 요거 나라 땅입니다. 트럭 세우는 거 옆에 이렇게 나라 땅이에요. 이거 내 땅이고 이렇게 해서 들어가는 겁니다. 들어가는 거 문제 없어요. 내 땅 경사 완만합니다. 저 지금 능선을 한번 보세요. 능선 높이가 그냥 똑같아요. 보십시오. 나무 능선 높이가 똑같죠? 네, 나무 능선 높이 지금 똑같잖아요. 경사가 저렇다는 겁니다. 나무 능선 높이가 이 땅의 경사입니다. 거의 완만하게 저 위에까지 올라가는 거예요. 이 땅은 이쪽이 계획 깔리고 여기도 계획 깔리고 나라 땅 지적상 도로가 이렇게 붙어서 내 땅에 여기까지 내려옵니다. 그러니까 아까 그 트럭 앞에 문 그쪽으로 해서 이렇게 들어오는 거니까 들어오는 거는 문제가 없고요. 산은 무지하게 완만합니다. 숲야영장 캠핑장으로 설명드린 다른 영상 함께 비교해서 보시고요. 들어가는 도로 조건 문제가 없는 겁니다. 서울에서 가깝고요. 평수는 수만 평이고 경사 완만합니다. 보셨죠? 경사 완만한 거 산능선 거의 일직선이잖아요. 네, 경사 완만합니다. 활용도 무지하게 좋고요. 이 땅에 소나무 조경수로 4천억 이상 있습니다.
그래서 도로는 그 철문 막아놓은 거 트럭 옆으로 들어와 가지고 이렇게 도로 한번 내주시고 이렇게 내고 이렇게 내면은 전체 땅 활용하는데 도로 조건도 문제없이 만들 수 있습니다. 오늘 방송 물건 지역 어디냐 이런 거 물어보지 마십시오. 모든 영상은 유료 컨설팅 가입하신 회원님들 입찰 낙찰 도와드리는 영상이고, 오늘 물건은 상당히 중요하고 좋은 물건이라 정보 통제하는 거니까 물어보지 마십시오. 유료 컨설팅 받으시는 회원님이 낙찰받기 원하는 거라 통제하는 거니까 여러분들 도움 필요하시면 유료 컨설팅 회원으로 가입하시면 됩니다. 땅과 함께 새희망을 들어오셔서 영상 꼼꼼히 보시고 신뢰가 되시는 분만 성함, 예산, 용도, 지역 평수 5개 밝히고 유료 컨설팅 가입 안내 해달라 문자 보내시기 바랍니다. 땅과 함께 땅 낙찰받고 품으시는 여러분들 각자 새 희망 모두 성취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